위선자 조국 사퇴 국민서명 참여 부탁드립니다. 조국 사태 서명 운동하고 있습니다. 위선자 조국 사퇴 국민서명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들 여 서명하고 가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여기도 하셔도 됩니다. 예. 구하고 동만 쓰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헌정유린 정권 타도 위선자 조국 사퇴 국민서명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세연입니다. 네, 신의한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금정구 출신 국회의원 김세연입니다.
네, 참 어려운 걸음을 하셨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오늘 이렇게 국민서명운동을 받는 이유를 좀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 자유한국당에서 1,000만 명 국민들의 서명 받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제 서명 운동에 돌입을 했습니다.
네.
지금 광화문에 오늘 있어 보니까 멀리서 이 서울 끝에서 경기도에서 서명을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찾아주셨다는 시민들이 여러 분 계셨고요.
아,
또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이 천막에 쓰인 문구를 보시고 울분에 차서 해야 되겠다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자기 남편분한테도 이제 동참하겠냐고 확인하신 분도 계시고, 여러분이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네. 어제 이제 좀 야당 대표로는 최초로 황교안 대표님께서 삭발도 하셨는데요.
예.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요?
예. 사실 저희 당에서 모두가 착잡한 심정으로 황교안 대표님 삭발 모습을 지켜봤는데, 그래도 다행스러운 점은 그래도 국민들께서 그 진정성과 그런 비장한 각오를 알아봐 주시고, 더 이상 이 조국의 버티기를 용납해서 안 되겠다는 국민적인 공감대가 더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어제도 조국의 딸이 비공개 소환 조사를 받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근데 한편에서는 그게 특혜다.
네.
이게 국민적인 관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공개 소환하는 건 문제가 있다.
네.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두말할 것 없이 조국 법무부 장관이 본인이 과거에 했던 트윗들을 쭉 보면서 과연 하나의 잣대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 부인의 이 피의 사실 공표를 막기 위해서 지금에 와서 뭐 훈령을, 법무부 장관 훈령으로 이런 부분들을 막으려고 하는 것이 과연 본인의 양심에 이 거리낌이 없는지 뭐 스스로 돌아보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하태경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부산에서 반문연대가 결성이 되는 움직임이 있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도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여러 정당이나 정파 간에 이 경계를 두지 않고 이렇게 본인이 사회주의자임을 국회에서, 신성한 국회에서 그 자백을 한 이런 법무부 장관을 그냥 둘 수 없다는 이런 이 정치적인 이 의사 형성이 지금 활발하게 중앙당 차원에서는 지금 다소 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만 이런 시도당 차원에서라도 먼저 시작이 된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이런 의지를 더 모아가는, 그래서 전국적인 단위로 또 중앙당까지도 이런 노력을 모아서 새로운 정치연대가 형성될 수 있는 그런 기폭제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역구이신 부산에서는 그 조국 장관을 바라보는 시선은 어떤가요? 그 지역 주민들의 의견들 한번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이제 뭐 일부 시민들 경우에는 좀 더 그 비판적인 생각을 좀 적게 갖고 있는 경우들이 간혹 있지만 대부분 이것이 그 민주당이 지금까지 그토록 외쳐온 소위 말하는 그 촛불 혁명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집권을 했던 세력의 민낯이 이렇게 드러나고 나니까 뭐 그 배신감과 분노가 지금 아주 높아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네. 그러면 이 서명 운동을 이제 1,000만 명이 목표라고 하셨는데 이곳 광화문 말고 혹시 부산에서는 어디서 하는지 좀 시청자 여러분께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각 당협별로 그 뭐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제 중앙당 차원에서 광화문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네.
그럼 혹시 뭐 부산역이라든지 뭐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부산 지역에서는 좀 혹시 있는 데가 없나요?
이번 주 금요일 오후 6시에 저희가 부산에서 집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네. 아, 그럼 어디 좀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기 잠깐만요.
네네.
자, 우리 저 시당위원장님 오셨으니까
아, 네. 신항 부산에서 이제 하는 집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금요일 집회에 대해서 우리의 이 취지와
어,
예.
또
금요일 우리 촛불 집회는 저녁에 우리 자유한국당 부산시당하고 바른미래당 부산시당하고 연대했고 그 외에 또 시민 각계각층의 시민이 연대해서 하는 촛불 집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민이 아마 참석하리라 생각하고 각계각층이 다 참석하는 거니까 때문에 아주 대규모적인 어떤 서면에서 저녁 6시부터 금요일 6시부터 집회가 있기 때문에 많은 저 시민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하게 서면 어디인 거죠?
아, 건강제 앞에, 예, 건강제 앞에 지하철 내리면, 예, 거기 오면 다 뭐 알 수 있으니까, 예, 네.
금강제 앞에. 아, 거기 그 광장에서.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얼마나 고통들이 심합니까? 문재인 정권의 독선, 오만으로 인해 가지고 그 부도덕한 조국 후보를 법무장관 임명함으로 해서 오늘 같이도 오신 우리 서면에 오신 국민들이 밤잠을 잠을 못 이룬다고 합니다. 반드시 문재인은 우리 대통령은 조국 법무장관을 사퇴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 무서움을 문재인 정권은 알아야 되리라 생각합니다. 조국은 반드시 사퇴해야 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세연 의원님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도 상상 못했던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조국 법무부 장관을 이렇게 온 가족이 수사 대상이 되고 이제 본인도 언제 그 대상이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검찰 개혁 운운하면서 자리를 보존하는 것이 과연 사리에 맞는 일인지 스스로 돌아볼 일이고 국민의 상식적인 판단으로 저는 이 결과가 곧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사퇴하는 것이 그나마 이렇게 망가진 대한민국을 하루라도 빨리 정상화시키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하루 빨리 사퇴하기를 촉구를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김세연 의원님을 만나봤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조경태 의원님도 계시고, 지금 현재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오셔서 여기서 지금 서명운동을 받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다고 아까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약 20분 정도 후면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조국의 사퇴를 촉구하는 1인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그 전까지 저희가 이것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시는 분들과 인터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곳 분위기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네네. 대표님 어디로?
조국 정권의 퇴진 없이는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조국 정권 퇴진을 시키지 못하면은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 민주주의 질서가 지켜지는 이런 질서가
눈물 날라 그래요. 수고하세요. 정말로 눈물 날라 그래요. 눈물 날라 그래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수시 정시제도에 의해서 수시는 26%, 아니 74%, 시험 잘 봐서 대학 가는 건 불과 26%밖에 안 되는 겁니다. 대학을 어떻게 가느냐? 아버지가 조국이어야 대학을 가는 겁니다.
대표께서 지금 그 삭발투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시민들께서 많은 응원을 해주시는 걸 보고 저희들이 상당히 좀 힘이 되기도 하고 더 열심히 싸워서 문재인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되겠다는 또 각오도 다지게 됩니다.
네.
예.
아, 네. 참 보면은 요즘에 뭐 어제도 뭐 또 새로운 얘기를 또 하셨잖아요. 그 이야기 좀 한번 좀 아까 저희가 이제 생방송으로 뉴스를 전하긴 했거든요.
네.
의원님께서 또 직접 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신 게 나을.
진단서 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 청문회에서 서울대 환경대학원 휴학을 위한 진단서를 제출해 달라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돼지가 되고 있다 본가라는 페이스북을 캡처해서 제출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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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때 상황을 이 페이스북을 보면은 몸이 아파서 침대에 누워서 꼼짝을 못한다는 취지로 글을 올려놓고 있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저희들이 이 자료를 못 받은 상태에서 추적을 해보니까 그 페이스북 글을 올리고 그 다음에 부산대 의전원에 1차 합격을 하고 면접을 보고 이런 상황까지 있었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게 상당히 그때 제가 다 주장했듯이 장학금 먹튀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서울대 대학원에서 장학금을 받고 그걸 먹튀를 하면서 부산대 의전원에 간 거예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페이스북에는 내가 몸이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못한다 라는, 어떻게 보면은 서울대 환경대학원 휴학을 위한 명분을 쌓기 위해서 페이스북질을 한 것 아니냐, 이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말이 안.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지금 의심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휴학을 하려면은 병명이 어느 정도 좀 병이 심각해야 휴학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럼요.
상식적으로 봐도.
그럼요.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서울대가 지금 명확한 얘기를 안 하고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안 하고 있고 조국 시측에서도 진단서를 아직도 공개를 안 하고 있죠.
네.
딸이 억울하다 그러면 아버지 입장에서 진단서를 내가지고 떳떳하게 그 딸이 아무 문제가 없다, 잘못이 없다 하는 걸 밝히는 게 아버지 도리인데, 이렇게 국민들께 실망을 끼쳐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자료를 공개하지 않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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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네. 만약에 근데 딸이 그러면 병이 심하지 않은데도 억지 어떻게 보면 허위로 그리고 휴학 사유가 안 되는데도 만약에 휴학이 됐다. 그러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서울대학교 그 대학원에서 휴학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제가 그 규정은 잘은 모르지만 휴학이 이 질병에 의한 휴학이라고 하면 그 근거를 제시했단 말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질병으로 인해서 휴학을 했다 그러면 질병이 없음에도 속였다.
네.
그러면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공무집행 방해가 안 되겠나.
네. 아.
그래서 대학원의 그 휴학하는 규정을 제가 좀 확실하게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그러면은 조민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고 그리고 만약에 조국이 관여했다, 뭐 교수에게 그냥 좀 휴학을 시켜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면 그 또한도 처벌을 받을 수 있겠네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가 성립할 수 있다면, 전제가 된다면, 또 조국 장관이 거기에 관여를 했다면 공범이 되겠죠.
네. 네. 아, 공범이 된다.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조국 법무부 장관은 뭐 직을 잃는 거 아니겠습니까? 면직의 사유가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자진해서 그만둬야죠.
아, 험한 꼴 보지 말고 자진해 사퇴해야 된다.
예, 자진해서 그만둬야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따가 또 저쪽에 촛불 집회 장소에서도 또 계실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이따가 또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네.
예, 수고 많습니다. 예.
네.
네, 제 오세훈 전 시장님을 모셨습니다. 먼저 신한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생방송하고 있는 건가요?
네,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아이고, 최근에 신의 한수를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기회가 한 두세 번 연거푸 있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또 덕분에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잘 전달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신의 한수가 우리 보수 자유우파의 의견을 결집시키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실정을 부각시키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길 바라고요. 저 역시 틈틈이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 조국, 이 위선적인 조국의 사퇴를 요구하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뭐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그러고 여기서도 아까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잖아요. 뭐 보셨듯이 이 국민들의 바람 어떤 것 같다고 좀 평가할 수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도 이번에 국민들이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실망하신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정확한 판단력에 대한 우려일 겁니다. 어떤 여론조사 결과도 뭐 들쭉날쭉 편차는 있습니다만은 어떤 여론조사도 다 지금 과반수 이상의 국민들이 조국은 장관감이 아니다. 장관감이 아닌 거를 넘어서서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 다른 부서도 아니고 법무부를 총괄하는 장관이 되면 이건 정말 국제적인 망신이다. 어떻게 범죄 피의자가 온 가족이 전부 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그 당사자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과연 공정하고 올바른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여기에 대해서 뜻있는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이런 국민 여러분들의 걱정과 우려를 아랑곳하지 않고 결국은 조국이라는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실망과 분노를 넘어서서 문재인 대통령의 판단력에 대해서 정말 크게 우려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많이 마음을 모아주시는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의 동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이번에는 반드시 정말 정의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겠다 하는 결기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여쭙겠는데요. 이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 보셨을 때 이 법무부 장관인 조국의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법무부 장관은요, 뭐 영어로 말씀드려서 조금 죄송합니다만 미국에서는 Ministry of Justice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의부 이렇게 부르는 거죠. 어떤 기준으로 정의를 정의하더라도, 다시 말해서 정의라는 게 뭐 각자 정의하는 게 다르잖아요.
네.
그 뜻을 달리 봅니다만은 어떤 각도에서 어떤 정파적인 시각으로 정의를 개념 정의하더라도 이 사람이 정의부의 수장감은 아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정의부의 수장감은 아니다 하는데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동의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뭐 나중에 구속이 될 거다, 뭐 처벌이 될 거다 이런 걸 넘어서서 정말 잘못된 지명에 잘못된 임명을 한 셈이고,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국민 여러분들이 분노하고 계시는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끝나지 않은 싸움이 될 수도 있는데요. 끝까지 화이팅 해달라는 말씀 드리면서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이번에는 국민이 승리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을 계기로 해서 오히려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나라, 이런 나라는 정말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죠. 이번 기회에 나라다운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다 하는 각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장님, 죄송한데 두 가지 질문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첫 번째가 이번에 저번 주가 추석 아니었습니까? 지역구의 추석 민심은 지금 어떤지와 그리고 지금 박인숙 의원에 이어서 황교안 당대표도 삭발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한편 국회 본청 계단 앞에서는 이학재 의원께서 지금 단식 3일째십니다. 이에 대해서 당내에서는 지금 어떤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지 듣고 싶습니다.
네, 먼저 최근에 이 삭발에 이은 뭐 단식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찬반의 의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긍정적인 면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정치가 정치다워야 되는데 어떤 이벤트성이다 이런 비판도 사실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담긴 이학재 의원이나 또 황교안 대표 그리고 삭발을 하신 두 분 위원장님, 의원님들의 그 절박한 심정 그리고 분노 그리고 국민께 전달하고 싶어 하시는 그 메시지 이런 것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셔서 많은 국민들이 저희 자유한국당이 이번 사태를 어떻게 국민의 결집된 의사로 풀어나가고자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좀 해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간절한 바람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역구 민심 물어보셨는데 간단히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석 전전날 저희 지역에서 늦은 오후에 3시간 동안 조국 사퇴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정신 차려라 하는 의미에서의 서명을 받은 바가 있는데요. 불과 3시간 만에 270분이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광진구의 그 건대 입구역이라고 하는 것이 젊은 사람들이 통행이 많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똑같은 장소에서 당원 가입 서명을 받을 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젊은이들이 이 서명에, 다시 말해서 조국 사퇴를 촉구하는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정말 우리 국민들의 분노와 그리고 열망이 청와대에 전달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요. 이런 민심이 절대 무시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조경태 의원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데요.
고맙습니다.
조경태 의원님이 지금 이쪽으로 오고 계십니다. 네, 조경태 의원님이 이쪽으로 오고 계시고요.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서명을 받으신다고 되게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네, 조경태 의원님 일단 신의한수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의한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오늘 오후 종일 1000만 서명운동을 광화문역에서 서명운동을 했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이렇게 서명을 받아보시니까 이 주민분들, 여기 지나가는 분들의 민심을 좀 보셨을 텐데 어떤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명해 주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조국 장관 사퇴를 촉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덧붙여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책임론도 만만치 않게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일단 여기 어떤가요? 예전에 이렇게 좀 한창 분위기가 안 좋을 때랑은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죠?
아직까지는 우리 국민들께서 긴가민가하는 그런 분들도 좀 다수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분위기는 좀 더 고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듣기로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서면 금강제화 앞에서 부산에서 또 집회가 있다고 하는데 구호 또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죠.
서면이 부산에서는 상당히 상징적인 지역입니다.
네.
거기서 촛불 집회가 아마 시민들과 함께 할 예정인데요.
네.
그때 분위기가 상당히 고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요.
네.
이것이 출발점이 돼가지고 전국적으로 이 촛불의 민심이 들불처럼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이제 조국은 오늘 뭐 국회 가서도 아주 되게 뭐 웃고 뭐 이런 정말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국회 갔다 온 조국의 모습을 좀 평가하시면 어떨까요?
되게 좀 초라한 모습인 것 같고요.
네.
본인 스스로가 그 자리가 맞지 않다라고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 조국 장관이라고 부르기에도 참 민망한, 어찌 보면 희대의 위선자, 우리가 해방 이후에 이렇게 추악한 공직자는 처음 봤다 하는 민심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이라도 스스로 그 자리에서 당장 내려와야 된다, 이런 입장이고요. 우리 이 국민들께서는 이 조국 장관뿐만 아니라 이 거짓말 정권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고 또 심판하려고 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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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일단 뭐 오늘은 여기서 하셨지만 앞으로 이제 부산에서도 그러면 이제 서명운동 또 하실 예정이신가요?
지금도 계속 저희들 서명운동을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조국 사태 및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죄까지 끝까지 우리가 천만 서명운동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 여기서 많이 또 많은 분들의 서명운동 받아주시고 또 이곳에서 또 열심히 좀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들께 사죄하고 조국 장관이 사퇴할 때까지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